장삼이사의 유감. 오늘은 그 나이, 그러니까 그 나이에 맞게 품위 있게 늙기, 뭐 이런 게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나이에 맞게 그렇게 그 멋있게 늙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늙기 위해서는 어, 자신의 어떤 그 이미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 경제적 뒷받침도 좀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이제 필요한데요. 그래서 품위 있게 늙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 어려운 그런 시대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만한 그 이미지도 좀 있고 경제적인 그런 부분도 뒷받침되는 분들은 또 얼굴을 또 너무 만져요. 그러니까 자신의 나이에 맞게끔 만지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나이하고는 전혀 다른 이미지를 유지하고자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늙는 게 예쁘다, 혹은, 혹은 안 늙, 그러니까 늙지 않는 것이 멋있다. 그게 기왕 멋있을 바에는 늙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젊게 보이는 상태에서 멋을 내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 때문에 자꾸 돈을 들여서 자기 얼굴을 성형하거나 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 나이에 걸맞지 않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기괴한 얼굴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종종 눈에 띄죠. 예를 들어서 나이가 많으신 분이 어, 어린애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젊어 보이십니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사람이 있을까요? 도리어 무슨 병에 걸린 줄 알 겁니다. 어, 뭐 칠십 세, 팔십 세 연세가 되신 분이 이십 대 얼굴을 가지고 있다. 혹은 뭐 십 대 얼굴을 가지고 있다. 그럼 이상하지요. 아마 굉장히 그 괴물처럼 보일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여성들은 늙고 싶지 않다는 그런 모습 때문에, 영원히 아름답고 싶다는 그런 욕구 때문에 자기 나이에 맞게끔 음, 자신의 품위와 아름다움을 가꿀 수 있는 혹은 가꾸는 노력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위에 멋있게 늙은 남자는 있어도 멋있게 늙은 여자는 눈에 잘 안 띄는 것이 그 원인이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 제가 요즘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찐빵 할매들이 너무 많다. 얼굴을 보고 있으면 무슨 거대한 찐빵을 쳐다보고 있는 듯한 그런 인상을 주는 그 여자분들이, 늙은 여자들이 많아요. 분명히 늙었어요, 보면은. 모든 게 다 늙어 보입니다. 근데 얼굴만 찐빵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그 기괴한 얼굴들의 모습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는 징그럽습니다. 정말 멋있게 늙는 그런 여성을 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막 생겨나요.
머리도 자기 나이에 맞게 뭐 반백이던 무슨 흰백이던 뭐 그런 머리를 하면서도 자기 얼굴의 이미지를 가꾸면서 그 나이에 맞는 그런 아름다움을 꾸밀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여성들이. 쭈글쭈글하고 엉덩이는 있는 대로 벌어지고, 어, 쭈글쭈글하는 건 뭐 팔 같은 겁니다. 팔 뭐 이런 데서가 이미 살이 늘어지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뭐 이렇게 뭐 빼려고 해도 이미 피부가 늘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쭉 보면은 전체적인 몸매가 한 팔십 대, 막, 막 칠십 대 몸매인데도 불구하고 얼굴은 찐빵 같은 얼굴을 하고 앉아 있어서, 어, 화장도 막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떡칠을 하고 앉아 있는 그런 그 노인 여성들을 보면서 저게 과연 아름다움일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옛날에 그 제가 봤던 그 영화 배우들, 여성 영화 배우들이죠. 어, 나이가 들어서까지도 스크린에서 활동을 하거나 혹은 활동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멋있게 늙으면서 멋있게 자신의 삶을 정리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드리헵번 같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거의 얼굴을 만지지 않았거든요. 젊었을 때는 세계 최고의 아름다움을 유지하면서 모든 남성의 어떤 선망의 대상이기도 하고 여성들에게도 역시 질투와 부러움의 대상이기도 했었죠. 근데 그 여인이 마지막까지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것은 찐빵 같은 얼굴 때문에 아름다웠던 것이 아니고 어린아이들, 뭐 아프리카라든가 아니면 그 굉장히 그 빈곤에 허덕이는 어린아이들에 대한 빈민구제 사업을 했던 봉사활동의 삶, 그 삶이 그 여성이 얼굴에 가졌던 이미지하고 함께 어우러지면서 아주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그런 여성으로 기억에 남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왜 그런 여자분이 안 계시는지 좀 안타까워요. 그리고 제가 또 기억나는 여자분이 이제 멜리나 메르꾸리 같은 여자 있죠. 영화 페드라에 나왔던 여자입니다. 아, 그리스에서 무슨 장관까지 했을 거예요. 문화부 장관인가 아무튼 뭐 이런 걸 했는데 가수이기도 하고 영화 배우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너무나 멋있게 강렬한 인상을 주었던 안소니 퍼킨스하고 같이 나왔던 영화죠. 영화 페드라에서 나왔던 바로 그 여인입니다. 그리고 아주 굵고 낮은 음성으로 노래를 불렀죠. 그 페드라에서 뭘 불렀나요? 아무튼 뭐 영원한 사랑인가 아무튼 뭐 그런 걸 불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찾아보세요. 멜리나 메르꾸리 굉장히 멋있게 늙었어요. 근데 그 여자분도 글쎄요.
돈이 많아서 뭐 어딜 또 성형했는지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그 나이에 맞는 그런 그 미모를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 참 멋있죠. 그리고 불과 몇 년 전까지도 어 미국의 그 드라마에 나왔던 여자가 또 있어요. 캔디스 버겐. 그 여자분 같은 경우는 그 제가 알기로는 솔저 브로인가요? 솔저 브로에서 그 뒷, 뒷모습으로 나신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전체를 다 벗고 뒷모습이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그 당시엔 되게 그 영화계에서 쇼킹했던 그런 그 스틸이었었거든요. 스틸 장면이었었는데 그 캔디스 버겐이 어, 미국 드라마 무슨 법정 드라마에서 나오는데 어우 멋있게 늙었더라고요. 그 찐빵 같은 얼굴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나라의 그 배우들은 어떤가요? 거의 다 찐빵이죠. <laughs> 이 찐빵 할매들이 스크린을 아직 못 떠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젊은 척을 하면서 찐빵 같은 얼굴을 계속 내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겨워 죽겠어요, 아주. 또 한 여자가 있죠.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코코 샤넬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패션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뭐 얼굴을 만졌는지 뭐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죽기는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죽었으니까 뭐 얼굴을 만지던 시대에는 아닌 것 같죠. 이 여자도 마지막까지 근사하게 늙었더라고요. 패션을 주도했던 사람이기도 했지만 자신의 이미지, 자신의 아름다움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여자가 아닐까. 그래서 이 코코 샤넬이 팔십칠 세인가 팔 세에 죽었어요. 근데 마지막 사진까지 한번 보십시오. 아주 멋있게 늙은 아주 귀부인 같은. 사실은 태생은 굉장히 그 가난한 집 여자였었죠. 여공으로 이제 그 의류업계에 뛰어들었는데 그렇게 음 힘들게 살았던 여자지만 아주 그 독특한 디자인으로서 어 전 세계 여성들에게 아름다움을 선사했던 이 여성은 역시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실망을 주지 않고 자신의 이미지에 맞는 멋스러움, 그 아름다움을 유지한 채 삶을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여성들은 왜 그런 걸 못하고 자꾸 얼굴만 찐빵을 만들어 놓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제가 이름을 뭐 거론하기는 좀 그렇죠. 젊은 여, 여성들이 성형을 하는 것 자체도 저는 그 마땅치 않은 사람인데 젊은이, 이 젊음이라는 그 자체, 젊음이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아름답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뭘, 무슨 욕심이 더 생겨서 그걸 자꾸 칼을 대고 그러다 결국은 자기 인생을 망치는 그런 여자분들 보면 참 안타까워요. 근데 젊은 여성은 뭐 그렇다 하더라도 늙은 여성마저까지도 자기의 젊음과 자기의 아름다움을 그런 식으로 유지하려고 그러는 것 자체가 아주 어리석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그 어리석음을 도대체 언제쯤 멈추는지 잘 모르겠어요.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그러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뭐 제가 이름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름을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한국 배우들은 괜히 또 문제가 될까 봐. <laughs> 근데 늙지도 않고 젊지도 않은 이상한 얼굴에 찐빵 같은 얼굴로 자꾸 스크린 혹은 브라운관을 에, 얼굴을 내미는 그런 그 늙은 여자들을 보고 있으면 제발 좀 들어갔으면, 자기 나이에 맞게 멋있게 늙은 배우들을 좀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 생각을 이제 하게 된 여러 가지 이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얼마 전에 그 저기 정치적인 그 기사를 읽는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 찐빵을 먹는 사진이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댓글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에, 아무튼 뭐 그래요. 뭐 아무튼 그 그냥 직접 표현하기 좀 그러네요. 아무튼 박근혜 대통령 얼굴도 찐빵처럼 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댓글 중에 하나가 좀 읽다가 내 웃음을 좀 터뜨리게 된 게 하나 있는 게 뭐냐면, 박근혜 대통령 집정 그 집권 기간 동안에 성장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얼굴밖에 없다. <laughs> 재밌죠? 얼굴만 계속 불어나요. 그분은 그러지 않아도 될 만큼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신의 어머니, 자신의 아버지의 어떤 디엔에이를 갖고 있으면 그렇게 추하게 늙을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도리 얼굴에다 뭘 자꾸 뭘 손을 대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얼굴이 너무 커졌어요. <laughs> 그, 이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저는 잘 모릅니다. 여자분들 뭐 그, 그런 그 찐빵 같은 얼굴을 만드는 방법이 도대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보톡스인지 뭔지 뭐 이렇게 뭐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 분이 그렇게 하시는 바람에 얼굴이 흉해졌어요. 좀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이런 뭐 이건 정치적인 얘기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멋있게 늙을 수 있는 방법을 우리 한 나라의 국가 대통령마저도 망각을 한 게 아닌가. 그냥 멋있게 늙어도 충분할 수 있는 그런 분이셨는데 좀 얼굴이 너무 많이 커졌습니다. 아무튼 그 제가 이제 그 댓글을 보면서 얼굴을 가만히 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너무 지나치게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러지 않고 지금부터라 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분명히 장담하는데 그분이 그 두 부모님, 부모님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으면 결코 추하게 늙지 않을 겁니다. 더 이상 손을 안 봤으면, 손을 보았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봤다면, 제가 볼 땐 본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계속 얼굴이 그렇게 커질 수가 없거든요.
집권할 때의 얼굴하고요, 지금 얼굴하고 나이가 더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얼굴이 더 커지냐고요. 더 작아져야지. <laughs> 나이가 있으니 있어서 늙고, 사람들 아시죠? 나이가 있으면 얼-, 그 살이 많이 빠져요. 그래서 웬만한 비만 아니고는 그 얼굴에 그렇게 통통하게 살을 가지면서 늙, 늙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제가 볼 때 생물학적으로. 그래서 뭐 손을 보시지 않았을까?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근데 물론 그분이 한 국가의 대통령이기 이전에 예, 한 여성이기도 하죠. 근데 그렇게 자신의 늙음을 걱정할 만큼의 연세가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제 육십 조금 넘었단 말이에요. 근데 뭐 그렇게 걱정하시냐고. 그럼 칠십, 팔십 될 때는 어떻게 하시려고요? 옛날에 선풍기 아줌마라고 있었죠. 그래서 문득 생각이 나서 내가 그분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여전히 얼굴은 한 절반 정도 줄으셨는데 그 성형의 부작용 때문에 여전히 좀 흉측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여성이 그 지나친 어떤 미에 대한 집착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발생을 하고 결국은 자신의 그 예쁜 얼굴마저 어떻게 망쳐놨는지를 그분을 보면서 아주 그, 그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여자분들한테는 그런 그 약간 그 강박관념 같은 게 있나 봐요. 영원히 젊어지고 싶다, 젊게 있고 싶다라는 그런 어떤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은데 남자분들도 안 그러냐? 그런 남자분들도 그렇죠. 근데 남자분들은 젊게 있고 싶은 게 아니고 건강하게 있고 싶어요. 어차피 늙은 거 굳이 젊게 뭐 보일 이유가 없잖아요. 늙게 자기 나이에 멋있게 늙는 사람이 있어요. 돈도 좀 있어 보이고 아주 그냥 부티나게 늙은 거, 그런 게 남자들 꿈이에요. 그 대신 건강해야죠. 늙지 않으려고 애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건강하려고 애쓰지. 근데 여자분들은 건강하려고 그러는 것보다도 늙지 않아 보이려고 더 애를 쓴다는 거예요. 그게 더 흉측해 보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스크린을 보면 온통 찐빵 할매예요. 찐빵 얼굴을 갖고 이기저기 여기저기 얼굴을 디밀고 있는 아주 괴상한 할매들이 이 그 스크린하고 그 브라운관을 채우고 있어서 아주 그냥 역겨웠는데, 문득 그 정치 기사란에서 또 비슷한 그 댓글을 보고 나서 아, 이거는 좀 아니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뭐 이건 뭐 제가 지금 오늘 정치 얘기를 하는 거 아니니까요. 자기 나이에 맞게 멋있게 늙는다는 것이 왜 그렇게 필요하고 왜 이렇게 중요한가에 대해서 우리끼리 한번 냉정하게만 생각을 해보자라는 그런 취지로 이야기를 해본 겁니다. 그래서 멋있게 늙는 사람, 그런 여인들, 저한테도 물론 저는 남자다 보니까 뭐 그런 감정은 좀 없, 없겠습니다만은 저는 제 나이에 맞게 정말 멋있게 늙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희망이 있다면 여자분 중에서도 그렇게 멋있게 늙은 그런 여성이 우리나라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성의 외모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물론 이제 동기는 <laughs> 이제 좀, 좀 안타깝지만 우리 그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이제 그 거기 그분에 대한 댓글 때문에 동기가 됐습니다만은, 하여튼, 어, 그분 말고라도 다른 분들, 다른 분들 중에서도 지금까지 손을 안 대신 분이 만약에 계시다면 더 이상 손대지 마시고 자기 나이에 걸맞게 멋있게 늙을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인가를 지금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가장 좋은 건 책을 많이 읽거나 생각을 많이 하면 멋있게 늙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리고 마음가짐이 긍정적이면 더 멋있게 늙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경제적 뒷받침까지 있으면 완벽하게 멋있어져요. 얼굴에다 뭐 집어넣고 찐빵을 만드는 게 멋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장삼이사의 유감을 나이에 걸맞게 늙기가 참 어렵구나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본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멋있게 늙으세요. 마치 발아가듯이 자기의 늙음을, 자기의 늙음을 감추고 젊음을 붙잡으려고 막 인위적으로 꾸미고 그거를 얼굴을 찐빵같이 만든다고 해서 유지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도리어 추해요. 여자분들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자, 장삼이사의 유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